안녕하세요. 애솔입니다. 네, 그래피 상장을 끝으로 짧은 방학을 맞이하게 됐죠. 현재 구월에는 딱 세 개 종목의 일정이 등록이 된 상황이고요. 구월 일정이 이렇게 별로 없는 이유는 IPO 제도 개선 내용이 칠월 이후에 증권신고서를 제출한 기업부터 적용이 되기 때문이다. 그래서 눈치 보는 중이다 라는 얘기를 계속 했었는데 요런 댓글 남겨주셨더라고요. 보호예수 강화 등의 공모주법이 바뀐다고 하셨는데 구월 공모주 일정이 아직 발표 안 되고 있는 점 등과 관계에 대하여 동영상 한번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딱 지금 올려드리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우선 IPO 제도 개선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느냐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죠. 현재 IPO 시장은 단기 차익 목적의 투자, 상장일에 바로 차익 실현하고 나가는 식의 투자가 주를 이루고 있죠. 특히 중장기 투자자로서의 역할이 기대되는 기관 투자자들마저도 배정받은 공모주를 상장 직후에 매도해서 바로 차익 실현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사실은 거의 다죠. 이런 단기 차익 투자로 인해서 수요 예측이 과열되고 적정 공모가 산정이 저해되고 있습니다. 우선은 받고 바로 팔기 위해서 무조건 상단을 적어내는 기관들이 많다 보니까 적정 가치 대비 이미 고평가된 상태로 시장에 등장하게 된다는 거죠. 또 그렇다 보니까 상장일에 주가 급등한 뒤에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흐름이 일반화되고 있습니다. 자, 그림을 보시면 왼쪽부터 이십삼 년에서 이십사 년 상반기까지 총 백세 개 종목의 IPO 직후 육 개월 동안의 주가 변화를 나타내는 그래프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우야, 우하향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이 중에서 오른쪽 절반 이상인 쉰아홉 개 종목은 육 개월 후에 주가가 공모가보다도 아래에 있었습니다. 이럴 때 사기 상장이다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조금 해결하고자 IPO 시장이 단기 차익의 목적이 아니라 기업 가치 기반의 투자가 될 수 있게끔 세 가지 방향에서 제도 개선 방안이 마련된 건데요. 첫째, 기관 투자자 의무 보유 확약 확대. 둘째, 수요 예측 참여 자격과 방법의 합리화. 셋째, 주관사의 역할과 책임 강화. 요렇게가 있습니다. 하나씩 조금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자면 기관 투자자 의무 보유 확약 확대에서는요. 일 번 의무 보유 확약 우선 배정제도 도입 및 가점 확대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의 배정 물량 중에 사십 퍼센트 이상을요, 확약을 신청한 기관 투자자들한테 우선적으로 배정을 해야 합니다. 단 원활한 제도 안착을 위해서 올해 말까지는 삼십 퍼센트, 이십육 년부터는 사십 퍼센트를 적용받게 돼요. 그리고 만약에 확약 물량이 사십 퍼센트에 미달하는 경우에는 주관사가 공모 물량의 일 퍼센트를 취득해서 육 개월 동안 보유하도록 했습니다. 제도의 실효성을 확 높여놓은 거죠.
이와 함께 의무보유 확약의 최대 가점 기간도 삼 개월에서 육 개월로 확대합니다. 육 개월 구간이 신설된 거고요. 육 개월 확약을 신청하면 칠 점의 가점을 받을 수가 있어요. 십오 일은 이 점, 일 개월은 삼 점, 삼 개월은 오 점. 수요 예측에 참여한 기관들은 가점이 높을수록 배정의 우선순위를 갖게 되는데요. 최장기 확약을 신청할수록 그 가점이 훨씬 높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너무 괜찮은 종목이라서 많이 받고 싶으면 기관도 오래오래 갖고 있어라 라는 취지. 자, 다음으로 이 번 정책 펀드 배정 혜택에 의무 보유 확약의 조건 부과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현재는 하이일드 펀드 그리고 코스닥 벤처 펀드 이런 정책 펀드를 활성화시킨다는 목적으로 공모 물량의 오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이 정책 펀드에 별도로 우선 배정을 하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하이일드의 오 퍼센트 이상 배정하게끔 되어 있고 코스닥 종목은 하이일드의 십 퍼센트 이상, 코스닥 벤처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따로 배정하고 있어요. 이렇게 배정하고 나머지 물량을 일반 청약자와 기관 투자자, 우리 사주 조합이 나눠 갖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정책 펀드들마저도 배정받은 공모주를 상장일에 바로 매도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대요. 기껏 신경을 써줬더니 IPO 시장의 건전한 발전을 해치고 있다는 소리인 거죠. 그래서 어떻게 제도가 개선이 되느냐. 의무보유 확약을 한 물량에 대해서만 별도의 배정 혜택을 부여합니다. 확약을 높이는 데 지금 집중이 되어 있는 내용이에요. 자, 그리고 삼 번 의무보유 확약 위반자에 대한 제재 강화는 아, 지금까지 뭐 의무보유 확약을 위반하는 경우에 수요 예측 참여를 제한하는 것이 원칙적으로 규정이 되어 있긴 한데 그동안은 폭넓은 사유로 인해서 제재금으로 갈음한다거나 그냥 면제해주거나 이렇게 좀 이루어졌었나 봐요. 앞으로는 수요 예측을 참여 제한하는 쪽으로 더 강화하고 더 엄격하게 적용을 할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넘어가서 두 번째 개선안은 수요 예측 참여 자격과 방법 합리화입니다. 지금 수요 예측에 참여하는 기관들을 보면 기업, 기업 가치에 대한 충분한 검토 없이 최대한의 물량과 그냥 높은 가격을 써내는 곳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이로 인한 과열 현상을 막고자 기관 투자자의 참여 자격을 강화하고, 어, 주금 납입 능력을 더 엄격히 해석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보시는 표가 수요 예측 참여 자격 개선안입니다. 현재는 사모운용사 그리고 투자 일임사의 경우에는 고유재산으로 참여할 때와 펀드 또는 일임재산으로 참여할 때 다른 자격 요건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보시면 고유재산에는 빡빡한 조건을, 펀드나 일임재산에는 느슨한 조건 또는 별도의 자격 요건을 적용받지 않고 있거든요. 이렇다 보니까 자격 조건이 안 되는 고유재산들을 일임 계약을 통해서 우회 참여하는 사례도 꽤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유재산 참여 시에만 존재했던 등록기간 및 총 위탁재산 규모 요건을요, 펀드와 일임, 즉 고객이 맡긴 재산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게끔 만들었습니다. 등록일이 이 년 경과할 것, 그리고 플러스 삼 개월 일평균 총 위탁재산이 오십억 원 이상일 것, 또는 삼 개월 일평균 총 위탁재산이 삼백억 원 이상일 것, 요렇게를 충족을 해야만 수요 예측에 참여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동안 기관들이 본인의 운용 재산 대비해서 너무나 큰 물량을 신청해서 경쟁률만 높이고 과열됐던 그런 부분을 앞으로 엄격히 좀 잡아보겠다라는 뜻인 것 같아요. 다만 삼 개월 이상 의무보유 확약 시에는 펀드와 일임재산에 대한 강화된 요건 적용을 면제받을 수가 있게끔 했대요. 그러니까 의무보유 확약이 여기서도 가장 우선시 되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앞에서 정책 펀드도 그랬고 펀드와 일임재산에 대해서도 그렇고요. 이전과 동일하게 혜택을 계속 받고 싶으면 확약을 신청해라, 확약을 걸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넘어가서 다음으로 초일 가, 참여 가점제도 합리화. 요거는 뭐냐면요. 현재 수요예측 마지막 날 참여 쏠림을 방지하기 위해서 초일 참여 가점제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일 일차에 참여하면 삼 점, 이 일차에는 이 점, 삼에서 오 일차에는 일 점 이렇게 부여되고 있었대요. 근데 가점 수준이 일 일차에 높다 보니까 오히려 초일 쏠림 현상이 강해지고 배정을 많이 받기 위해서 일 일차에 가점을 받고 그냥 뭐 value 그런 거 크게 따지지 않고 상단 초과 가격을 질러내는 게 좀 관행이 되어버렸습니다. 상단 또는 상단 초과. 이런 것을 방지하고자 가점이 일 일에서 삼 일차에 고루 분배되도록 했고요. 가점을 일 점 오 점으로 낮춰서 의무보유 확약의 최소 가점인 십오 일 이 점보다 낮게끔 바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의무보유 확약이 가장 우선시된다. 확약을 최소 기간으로라도 신청을 하는 게 수요 예측에 일 일차 참여하는 것보다 가점 면에서 유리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확약을 유도하는 쪽의 내용들이 많다라고 파악이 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개선안, 주관사의 역할과 책임 강화. 여기서는 삼 번만 좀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 시점에서는요. 주관사의 상장기업 주식 사전 취득분 의무 보유 강화. 현재 코스닥 시장의 경우에는 주관사가 상장 예비심사 신청 육 개월 이내에 취득한 주식에 대해서는 가격 괴리율에 따라서 의무 보유를 지정하고 있거든요. 괴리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면 육 개월 의무 보유, 오십 퍼센트 미만이면 일 개월 의무 보유. 근데 주관사의 책임성을 더 강화한다는 차원에서 기준이 되는 괴리율을 삼십 퍼센트로 축소하고요. 최소 의무 보유 기간도 일 개월에서 삼 개월까지 확대합니다. 네. 요렇게 여기까지 해서 개선안의 내용들 간단하게라도 쭉 한번 같이 살펴봤거든요.
이번 제도 변경안의 주요 내용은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표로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중에서도 가장 주된 골자이자 제도의 핵심은 의무보유 확약 물량 확대입니다. 자, 보세요. 이제 주관사는 기관 물량 중에 사십 퍼센트 이상을 확약을 신청한 기관들한테 우선적으로 배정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최종 확약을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좀 맞춰야 된다는 소린데, 이십사 년 의무보유 확약 물량의 비중은 평균적으로 십구 퍼센트 수준으로 낮은 편이었습니다. 앞으로는 기준을 맞추려면 기관 투자자들이 더 적극적으로 확약 신청을 하게끔 만들어야겠죠. 기본적으로. 게다가 주관사는 만약 사십 퍼센트 확약 배정이라는 기준을 채우지 못하면 공모 물량의 일 퍼센트를 매입해서 육 개월간 보유를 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되면 IPO 한 건을 통해서 벌어들이는 수수료를 그대로 공모 물량을 매입하는 데에 사용을 해야 될 수도 있는 거고, 만약에 고평가된 공모가에 매입을 했다면 육 개월 보유 후에는 추가적으로 막대한 주가 손실까지도 감내를 해야 될 거예요. 이거는 주관사 입장에서 너무 최악이잖아요. 그러면 확약 물량을 최대한 확보하기 위해서 공모가 산정이나 기업 심사를 더욱 보수적으로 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리고 개선안의 내용들을 쭉 보시면 의무 보유 확약을 적극적으로 막 유도하긴 하는데 뭐 가점을 더 주는 식이지 확약 신청을 하지 않으면 기관들한테 페널티가 주어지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장기로 볼 때 이 종목이 별로다, 공모가가 이미 고평가된 것 같다, 혹은 뭐 성장성이 좀 떨어져 보인다 하는 종목에는 기관들이 그대로 확약을 딱히 뭐 적극적으로 걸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주관사 입장에서는 본인들이 피해보지 않으려면 뭐 그런 종목에 대해서는 공모가를 하향 조정한다거나 성장성이 뚜렷한 기업들 위주로 아이피오를 좀 진행하고자 할 겁니다. 공모 구조의 조건도 좀 좋은 것들, 그런 거 위주로 진행하고자 하겠죠. 쉽게 말해서 그래피, 제이피아이 헬스케어, 엔알비 이렇게 확약을 사십 퍼센트 채우기에는 턱도 없는 종목들은 앞으로 등장하기는 쉽지 않다는 거죠. 이런 종목이 그래도 성공적으로 아이피오를 진행하고 마치려면 공모가를 확 낮춰야 그나마 성공할 가능성이 생긴다. 확약 사십 퍼센트를 채우려면. 근데 공모가를 낮추면 기존 주주와 이해상충이 생길 수밖에 없죠. 기존 주주는 낮은 공모가에는 만족하지 못할 테니까. 이로 인해 아이피오가 진행되지 못하는 회사들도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제도 개선안에 따라 예상되는 영향을요, 제가 IPO 시장의 주요 주체들별로 정리를 해봤어요. 근데 이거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우선 발행사 입장에서는 공모가 뻥튀기 하는 게 좀 어려워지니까 조달할 수 있는 자금의 규모가 축소될 수밖에 없겠고요. 기존 주주 입장에서는 공모가 하향 조정으로 exit가 어려워질 수 있어서 그 가격으로는 IPO 자체를 반대하는 케이스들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브이씨들의 투자 자체가 위축될까 봐 조금 걱정되기는 하네요.
그리고 주관사, 증권사들은 확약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공모가 산정이나 기업 심사에 보수적일 수밖에 없겠다라고 얘기를 드렸고요. 기관 투자자 입장에서는 막 크게 달라지진 않을 것 같긴 하거든요. 좋은 기업에는 적극적으로 확약을 신청하겠죠. 특히나 육 개월 장기 확약의 가점이 무려 칠 점이나 되고 수요 예측 초기 참여보다 십오 일 확약의 가점이 더 높았기 때문에 받고 싶고 장기로 봤을 때 괜찮은 종목들이다. 그러면 확약을 더 적극적으로 걸긴 할 거예요. 그리고 정책펀드나 사모운용사, 투자 일임사의 경우에는 특혜를 그대로 이어받으려면, 가져가려면 확약을 신청해야 가능하기 때문에 이들의 확약 신청이 또 늘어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건 일반 투자자 우리들인데요. 우리 입장에서는 기본적으로 확약이 높아지고 가치에 맞는 공모가로 등장하게 되는 기업들이 앞으로는 조금 더 많아질 거라 투자 재미는 더 커질 수가 있겠어요. 단기적으로도 그렇고 장기적으로 봐도 그렇고. 그래서 종합적으로 우선 시장이 건강해지는, IPO 시장이 건강해지는 과정은 맞는 것 같은데 이 과정에서 IPO 시장이 위축될 수는 있겠습니다. IPO 진행되는 숫자가 조금 줄어들 수 있겠다라는 얘기인 거죠. 거죠. IPO 진행이 어려운 기업들은 그렇게 되면 스팩 합병에 대한 니즈가 증가할 수도 있지 않나 얘기는 나오는데 요거는 좀 겪어봐야 알 것 같으네요. 자, 그래서 이번 바뀐 제도에 적용을 받게 되는 첫 번째 종목은 일정이 밀린 에스투더블유가 되겠고요. 그 뒤로 명인제약과 노타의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어, 수요 예측에 참여하는 기관 수 자체가 좀 줄어들면서 경쟁률 기준이 낮아질 수 있고 확약의 기준선도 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기업들이 어, 그래서 눈치를 보면서 증권신고서 제출을 좀 꺼려왔던 것 같고요. 하나하나 우리도 경험해 가면서 앞으로 같이 파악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우리 일상의 큰 엔돌핀 공모주가 구월에는 별로 없어서 좀 심심하고 무료하기도 하겠지만 아이피오의 새로운 시대를 기대하면서 개인 시간 꽉꽉 채워서 좀 잘 보내고 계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머릿속에 둥둥 떠다니던 정보들이 약간은 정리됐기를 바라며 네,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금요일에 텔콘 알에프제약의 실권주 권리공매도 라이브로 찾아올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